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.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이천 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셨습니다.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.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. 오직 예수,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. 오직 예수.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. 이천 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, 아담이 지은 원죄와 우리가 지은 모든 죄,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죽어주러 오셨습니다. 십자가상에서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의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 쫓아 강림하십니다. 예수님께서 다시 오십니다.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. 영접하는 자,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. 오직 예수, 영원하신 하나님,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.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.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, 누구든지 영접하세요. 영접하는 자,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. 이천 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, 온 인류의 죄악을 사하러 오셨습니다.
올 크리스마스 때는 예수님을 꼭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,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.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. 예수님께서 평강의 왕으로 다시 오십니다. 오직 예수, 오직 예수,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십니다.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. 할렐루야.